아, 얘 너무 귀엽다. <laughs> 아, 귀엽다.
저 아주까리 옥수수 옆에 하나 심어놨는데 나중
Yeah,
얼마야?
왜 사게 물 안 나와 있는데?
어디 봐.
Is that your black truck down there?
Yeah.
Okay. You want to pull it up over here or back up over here?
없어? 밥이?
어머.
없어? 꼭 목화하고 아마 무궁화하고 접목시키는 것 같아. 와, 예뻐. 진짜 예쁘다.
벌이 난리야.
이것도 하고. 오, 엄청 여러 가지야. 이거 전부 수국가야 이것도.
와.
산이야, 너무 산에 하나. 은박지. 아, 이쁘다. 얘네들 이쁘다. 아기자기한 이쁘고 꽃은 없고 전부
물 나온다.
우리 물 맞을 뻔했다.
그러게.
<laughs> 우리 나와버리니까 막 뿌린가 보다. 사람 없네.
이 흙도 파는 거라고?
어, 다 파는 거야.
어.
뭐 이렇게 덤프 단위로 팔아.
어.
단풍나무가 제일 많아.
많이 파니까.
찔레꽃도 있다. 찔레.
같은 크기에 비해서 얘네가 더 비싸.
응?
다른 나무에 비해서 얘가 비싸.
똑같네, 아까랑.
그러니까 조금 좀 근데 좀 틀린 것도 있어 있기는. 오, 엄청 크다.
음,
내 사진 찍고
이건 참 희한하게 생겼네.
이런 색깔이 없어. 여기도 벌써 나오고 여기 색깔이
어.
됐어.
이거 뭐야? 이거 똥 아니야?
뭐, 그 똥이네.
똥이네. 사슴똥.
엥.
사슴똥이야? 뭐야?
사슴똥.
사슴똥이네. <laughs>
할 수는 없는 거요. 얘하고 조금 나무가 좀 틀리다. 응. 이거 우리 집에 있는 거 엄청 색깔이 이쁘잖아. 이거 진짜.
음.
1200만 원?
와, 무궁화 되게 이거 꽃 이쁘다. 아,
10만 원?
아, 와.